예, 선생님, 우리 병어창의기적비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알고 싶습니다.
예. 1905년에 을사보호조약이
네. 예.
맺어진 이후 그것을 우리는 을사늑약이라고 합니다.
예. 아,
그 이듬 1906년에
예.
일본군에게 항의하고 일본에 항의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최익현 씨와 임병찬 씨 두 분이 주동이 돼서 800여 명이 이곳에 모여서
아, 예. 예.
일본에 항의하고 항일운동을 최초 일으켰던 곳이 이곳입니다.
아, 대단한 곳이군요.
<clears throat> 그로 인해서 그 맥이 흘러서 1919년도 3.1운동까지 일어났다.
네.
이렇게 저희들은 알고 있고 또 그렇게 그 뿌리가 3.1운동까지 일어난 것이다.
아, 예. 야, 예, 예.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병호창을 기념비를 세워놨습니다.
병어창 기적비요. 야, 이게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일 관계가 지금 굉장히, 예,
한일 합방이 맺어진 1905년도에 했는데 1906년도에 이곳에서 처음 의병
5년이에요, 5년. 예. 6년도에, 그래서 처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의병 활동이라든지 독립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예, 항일운동.
독립운동을 하기 위한 항일운동을 하기 위해서 800여 명이 모여서 처음 시도를 했다 하는 것으로
아, 야, 네네. 근데, 그리고 저 뒤에는 이제 그, 유학생들이 이제 저기서,
유학생들이 강수재라고 하는데 그곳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기숙사, 기숙사에
예, 강수재. 기숙사잖아요. 근데 제가 열어보니까 좀 작아요.
좀 적죠.
예, 그러면 인원이 한 4, 5명밖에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먼 곳에 있는 분들은 그렇게 했고, 또 이제 인근에 있는 사람들은 일찍 와서 공부를 하는 곳,
저기서 예, 하고, 주위에, 예, 와서 공부하고, 예, 예. <laughs> 네네네.
숙식을 하는 곳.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